오늘은 여행자 모드다. 버스 제일 앞자리에 앉아서 캠든마켓으로 향했다. 캠든마켓은 한국의 홍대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 그에 걸맞게 건물부터 그 에너지가 남다르다. 캠든마켓에는 먹을 것들도 굉장히 다양하다. 기본적인 햄버거부터 시작해서 케밥, 뭐 나초, 그 외 간식거리들도 굉장히 많이 팔고 있다. 아기자기한 소품들을 판매하는 곳이다. 올드한 카메라부터 귀걸이, 액세서리, 여러가지 장식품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디자이너들이 직접 디자인한 작품들이라 그런지 카메라 촬영이 허용되지 않은 곳이 많다. 그곳에서 조금 나오면 아까 우리가 보았던 음식을 파는 곳을 위에서 내려다볼 수가 있다. 캠든마켓 근처에는 운하가 흐르고 있다. 먹을 걸 산 후에 자리를 잡지 못했을 때는 운하 근처에 와서 먹을 수도 있다. 오히려 북적북적한 것보다 한적한 곳이 좋다면 운하를 보면서 음식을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캠든마켓은 꽤나 복잡한 편이다. 돌아다니다가 이태리 앨리라는 곳을 발견했는데 이 alley는 이태리 음식점을 파는 골목이라는 뜻인 것 같다. 인상이 깊었던 것은 이 골목에는 이태리 음악이 흘러나온다는 거다. 한 시간 반 정도 캠든마켓을 둘러봤는데 다음에 또 와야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마켓이었다.